안녕하세요, 김현입니다. 오늘은 고려대학교 계열적합형 문제들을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역시 작년 영상에 이어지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고대 계열적합형 문제가 어떤 특성이 있는지, 또 선배들의 후기는 어떠했는지는 작년 영상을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최대한 압축적이고 효율적으로 전달을 하기 위해서 이십이 년도 문제에서 나타난 그런 특성들, 그리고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 볼 거고요. 그리고 계열적합형 문제만이 아니라 역시 아마 수능 전에 면접이 진행되기로 되어 있는 고른기회 전형, 기회균등 전형에 대해서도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만으로는 아마 준비하시기에 부족함이 있을 텐데 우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 영상을 꼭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대는 전형별로 문제 유형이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이 계열적합형은 이제 이십일 분 준비에 칠 분 면접이라는 포맷으로 진행이 되죠. 근데 계열적합형 이름으로 되어 있는 기출은 아마 지금 다 합쳐봐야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으로 준비하는 건 부족하기 때문에 과거에 특기자 전형 문제, 그 다음에 십팔 학년도, 십구 학년도, 이십 학년도에 나왔었던 일반 전형과 추천투 전형 문제도 같이 문제 풀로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좀 본격적으로 최신 기출 문제들을 좀 살펴볼 텐데, 오늘 제가 답을 가르쳐 드리는 목적은 아니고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방법, 특히 상대적으로 문제가 좀 어려운 고려대 계열적합형의 특성상 답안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고려대 문제는 이제 이렇게 보통 제시문 네 개가 최근에는 거의 텍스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연세대처럼 뭐 도표나 자료가 나오진 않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논점들이 이제 논제들이 주어지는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논제가 세 개였고요. 재작년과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 이제 사 번에 뭐 본인의 지원 전공과 연관시켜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대면 면접이 면접관 있는 면접이 가능해지면서 그 질문은 사라졌습니다. 항상 말씀드린 논제 분석을 좀 먼저 해야죠. 그러면 이제 일 번 고려대의 가장 전형적인 문제죠. 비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특히 고려대에서는 비교만 시켜보면, 일 번만 시켜보면 최초합, 추가합, 다음에 볼 사람이 갈라질 거라 그랬어요. 이게 그만큼 완벽하게 하기 쉽지 않고요. 그럼 비교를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가요? 역시 마찬가지로 작년 영상 보시면 돼요. 오늘 여기서 볼 거는 지금 고대의 이제 새로운 트렌드로 등장한, 특히 계열적합형 나와 있는 세 개를 동시에 비교하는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두 개를 비교할 때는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축구와 야구를 비교해라 그러면 뭐 플레이어의 수, 경기장의 모양, 뭐 공의 크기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편한데, 세 개를 동시에 비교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공통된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 문제는 매우 친절하게도 그 기준을 줬어요. 목적과 결과의 측면에서 비교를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편한데, 그럼 이제 이거는 그냥 매트릭스가 거의 뭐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위쪽에 아마 목적, 결과가 있을 거고, 목적과 결과의 노동을 예를 들어 가는 어떻게 보는지, 나는 어떻게 보는지, 다는 어떻게 보는지. 그래서 사실 이 표를 그리면 이 문제는 쉽게 정리가 되는 문제죠. 그래서 이제 이 기준을 스스로 잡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줬을 때는 이걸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자 비교긴 하지만 이 문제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다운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본격적으로 삼자 비교 어떻게 하는지는 뒷문제, 오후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나와 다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시문 라의 상황을 평가하시오. 그러면 요거 이제 일 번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크게 보면 일단 라를 평가해야 되니까 그러면 일단 나를 가지고 라를 평가해야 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다를 가지고 라를 평가해야죠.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나와 다의 내용을 갖고 그 다음에 뭐예요? 평가는 오엑스라 그랬죠. 또 다와 라를 가지고 오엑스라고 했어요. 그리고 대체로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라고 했을 때는 보통은 어, 예를 들어 위에 게 오였으면 아래 건 X고요. 그 다음에 위에 게 X였으면 밑에 거는 O인 경우가 많아요. 대체로는 약간 대비되는 평가가 나오는 경우가 보통은 많습니다. 그게 이제 majority 답변인 경우가 있고, 근데 이제 이런 평가 방향성에 있어서 연대 문제는 조금 닫혀 있어요. 긍정평가할 거 긍정평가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데 연대는 조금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삼 대 칠이나 사 대 육 정도로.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이 약간은 안정적으로 가시려면 다수가 택할 수 있는 보편적 답을 택하시면 좋겠고요. 뭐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진 않겠고, 그 다음 삼 번 가를 활용해서 나의 성, 기억 성과 사회, 근대사회, 노동 없는 사회 비판적으로 평가하시오. 그러면 이거는 결국 키워드 매칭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건 이제 개요를 잡으실 때 가를 이렇게 놓고 이제 쭉 놔야겠죠. 그럼 나의 뭔가 성과, 그다음에 다의 뭐 근대사회, 그다음에 라의 노동 없는 사회. 그러면 각각 여기에 대응되는 게 가에서 뭐가 나올지, 뭐 에이비씨라고 한다면 음, 요것들을 잡아서 이렇게 봤을 때 뭐 어떻게 볼지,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볼지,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볼지, 이런 식으로 답변 구조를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에서 여기에 가장 relevance가 있는 단어들을 잡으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어쨌든 비판적으로 평가를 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대체로는 뭔가 연결되는 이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연결을 잘 하나 못 하나가 중요하고, 여기서도 이제 아마 뭐 대체로는 이제 아마 좀 부정적인 평가들이 나올 수 있겠죠. 부정적인 평가들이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는 또 방향성 일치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거, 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요게 이제 언제 해야 되는 것이냐, 제시문을 보시기 전에 해야 되는 거죠. 준비 시간 동안에. 그래서 요걸 해놓고 요게 이제 적절한 내용들 적어 놓으신 다음에 본인이 작성한 거기 때문에 요걸 순서대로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대체 답변 구성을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면접에서도 writing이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메모를 얼마나 잘 효과적으로 자기만의 방법으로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답변을 좌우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량 같은 것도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요, 요만큼을 쓰면 나는 이거 일 분 말았는데 난 이렇게 나오면 뭐 일 분 삼십 초 가던데, 이제 좀 시간 체크가 자기 나름대로 서 있어야겠죠. 근데 그게 일주일 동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좀 미리 준비를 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계열적합형 오전 문제 봤고요. 난이도 면에서는 이거는 상은 상인데 뭐 완전 상상은 아니고 완전 제일 높은 단계는 아니고 상의 한 중 정도 되지 않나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지우고요. 자, 오후 문제 보죠. 뭐 역시 제시문 쭉 보시다시피 네 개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역시 논제가 세 개가 나와 있죠. 그러면 역시 뭐가 나와 있으니까 비교 나와 있죠. 이 고대 전형적 일 번에 비교 문제 나와 있고, 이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그냥 이거는 인간의 시각이라고 하면 돼 있고 구체적인 기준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러면 일단 제시문 세 개, 이게 원래는 연대의 전형적인 문제였는데 연대 논술에서 이제 고대 문제로 이십 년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일 번에 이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보통 삼자 비교라 그래요. 즉 세 개의 제시문을 비교하는 거죠. 여기는 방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단일 기준에 의해서 정도의 순서로 놓는 방법이 있어요. 정도라는 건 이제 degree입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떻게 되냐면 자연환경을 바라보는 인간의 시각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연을 더 우선하느냐 인간을 더 우선하느냐 이 얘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럼 자연을 더 우선하는 순서대로 한번 놔보자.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 뭐 제시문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위 이제 지속 가능한 개발을 가능해서 통합적인 이해가 필요하다는 다가 있고, 그 다음에 제시문 가에서는 뭐 이것저것 인간이 다 할 수 있다는 약간 만능주의적으로 가잖아요. 그럼 이 개가 제일 끝이에요. 그러면 뭔가 그 중간에서 자연을 아끼긴 아껴야 되는데 결국 인간을 위해서 아껴야 된다고 얘기하는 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 아마 이 문제는 이렇게 푸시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두 번째 방법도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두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비교는 어떻게 하느냐, 뭔가 이질적인 거 하나와 세 개 중에 상대적으로 가장 이질적인 거 하나와 유사한 거 두 개를 묶는 겁니다. 그러면 뭐 이제 묶기 나름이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문제는 보시면 상대적으로 이제 가가 좀, 음, 오늘날에는 용납되기 힘든 사고방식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인간이 뭐 결국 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럼 얘랑 그래도 어쨌든 자연을 보호를 뭐 환경을 생각하긴 해야 돼 라고 하는 나와 다로 가는 거죠. 자, 이 차 비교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얘는 비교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와야죠. 그래서 나와 다를 비교합니다. 음. 그러면 뭐 여기는 비교점 찾을 수 있겠죠. 얘는 상대적으로 보호를 하긴 하는데 결국 누굴 위한 거야? 인간을 위해서. 얘는 누굴 위해서 보호를 하는 거야? 모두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 뭐 동식물, 뭐 생태계 다 포함해서 아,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시게 되면 다 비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뭐 우열이 있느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푸시는 과정에서 뭐 짧은 시간이지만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자신 있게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풀면은 충분합니다. 고려대 일 번을 푸는 방법이고요. 자, 이 번으로 한번 가보면 라의 기역에 상응하는 개념을 나에서 찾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답변 구성상으로 가면 잘 보시면 여기서 보통 이게 개념을 찾고 기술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선 이제 기역에 대해서 기역에 상응하는 뭐를 찾아야 돼요? 나에서 찾아야 돼. 근데 보통 이거를 찾고 이건 잘 찾으시는데 두 번째 논점을 많이 놓쳐요. 그러면 이게 왜, 왜 이것이 상응하는지 설명을 해줘야죠. 음, 보통 이 이유를 많이 못 찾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원래 고대가 좋아하는 사례 문제랑 약간 비슷한 사례 찾으라는 문제랑 약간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이 이유를 많이 설명들을 안 해요. 근데 이 이유를 설명하시는 게 이 사례 자체를 맞고 틀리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사례로 찾으라고 했던 건 진, 진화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라에 나와 있는 기역은 진화였죠. 음. 근데 이제 이 진화라는 게 결국 뭐예요? 꼭 좋지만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진화라는 게 뭐 더 복잡해지는 문제가 갖고 있다. 그럼 그것과 관련된 뭐 나에서의 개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서 뭘 얘기를 하고 있냐 하면 경제가 성장하고 발전 같은 걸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마 그 부분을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삼 번. 이제 삼 번이 학생들이 많이 좀 감점을 당하는 요소인데, 나에서 라를 종합적으로 활용하여 지속 가능성을 위한 올바른 발전 방향을 제시하시오. 자, 발전 방향이죠. 제안이죠. 그럼 이제 이 문제는 결국 뭐냐 하면 솔루션을 찾는 거예요. 근데 항상 솔루션을 찾으실 때는 이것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걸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이걸 푸실 때는 이렇게 삼 단계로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한테 문제가 뭐가 있지? 그럼 걔의 원인은 뭐지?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지? 음, 왜냐하면 문제라는 건 이 원인이 일으킨 결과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일로 직접 작용하는 게 아니라 꼭 이 인과관계 끊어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제안이라는 거는 이 원인을 제거하거나 약화시켜야겠죠. 음, 이 방향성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제시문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제시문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라는 말이 없는 문제들도 꽤 있거든요. 기출들 보시면. 근데 그 경우에도 출발 자체는 제시문을 해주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막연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시문들이 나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제시문을 가지고 일단 뭔가 좀 배열을 해보실 필요가 있죠. 그럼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일단 우리가 나에서 라를 한번 쭉 보시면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 나와 라, 나다라 중에 이제 가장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건 어떤 거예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보면은 다를 우리가 한번 제안으로 놓고 가보죠.
그럼 이제 문제의 상황은 어떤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나처럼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다. 그럼 그거의 원인은 뭘로 본다? 나처럼 어 뭔가 그러니까 진화와 진보를 착각하는 데 있다. 그러면 다처럼 지속가능성 개발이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시문들을 가지고 한번 순서를 한번 요 구조에 맞게 정해서 어 대안을 찾아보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올바른 발전 방향은 뭐 결국 이제 뭐 지속가능성을 가져가는 것이다. 진화와 진보를 착각하지 말고. 그러면 이제 이러한 뭐 이제 우리의 뭐 그린워싱이라든지 아니면 뭐 결국 빈부격차가 벌어지는 걸 막을 수 있다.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사실은 좀 고려대 좀 전형적인 제시문 구조를 따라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 배열하기 좀 어려운데, 이제 보통 고대 제시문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이 네 개면 이 플러스 이예요. 이 플러스 이는 뭐냐? 보통 이론적이고 뭔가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제시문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사례에 가깝고 사례를 다루고 구체적이고 아니면 실험 결과를 소개하는 제시문이 두 개가 나와요. 보통은 이게 가와 나로 구성이 되고요. 보통은 이게 다와 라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일 번 구조는 어떻게 가느냐? 이거 두 개 비교해라가 보통 일 번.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구조는 어떻게 가요? 그럼 이 얘네를 가지고 얘네들에게 한번 뭐 적용하라 분석해봐라가 이 번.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뭐 둘 중에 하나죠. 방금 봤던 것처럼 솔루션을 제시해라. 얘네를 활용해서. 아니면 뭔가 유사한 사례를 찾아라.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에 있을 때는 이제 아까 보셨던 걸로 갔을 때 그럼 이제 얘네들을 가지고 문제 상황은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얘기니까 다와 라 같은 걸로 놓으시고, 그리고 보통 얘네들이 대립되게 나오거든요. 그럼 여러분 생각에 따라서 원인은 아 그거는 가와 같은 생각 때문이야. 그러면 이제 그 대책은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 반대쪽에 있는 나와 같이 풀어야지. 이런 식으로 보통 푸시게 되는 거죠. 이 구조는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마지막 이렇게 제시문을 활용하란 말이 명시로 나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시문 가에 따르면, 제시문 다에 나온 무슨 개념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내가 제시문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를 명시적으로, 내용적으로 다 들어갔잖아요 라고 하지 마시고, 면접은 기본적으로 청자를 위한 말하기거든요. 듣는 사람은 여러분처럼 여러분 답변 메모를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로지 음성 언어로만 전달을 받아야 잘 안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뭐 제시문 다에서 나온 무슨 뭐에 따르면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뭐 우리 according to라 그러잖아요. 어떻게 인용하고 있다는 것을 밝혀주셔야 듣는 사람에게 정확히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이렇게 명시로 나왔을 땐 꼭 언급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계열적합형 문제 두 개를 봤고요.
그러면 우리 고른기회 문제도 좀 마지막으로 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걔는 조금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음, 상대적으로는 조금 이제 여러분이 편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사실 또 그렇게 잘 풀기 위해서는 만만한 문제는 아닐 수 있어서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기회균등과 고른기회 면접고사 문제였고요. 뭐 이게 해마다 좀 그 경향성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특정한 패턴으로 파악하기는 어려운데 얘도 그럼 마찬가지로 바로 논제 분석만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역시 비교네요. 그죠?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마 여러분이 가나를 좀 보시면 이게 쭉 거쳐가는 게 나올 텐데 아마 얘네를 한번 좀 순서를 맞춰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선 이제 일 번. 뭐 공통점은 이제 공, 뭐 여기서 뭐 문화의 뭐 확산과 전파에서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하시면 될 거고, 그럼 차이점은? 차이점이 이제 기준에 따라서 달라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예를 들면 요건 좀 이제 써보면 제시문 가 같은 경우는 불교로 시작을 하고 제시문 나 같은 경우는 커피로 가잖아요. 근데 이제 둘 다 원산지는 기본, 어쨌든 출발한 데는 이제 어디였어요? 여기는 인도였고 여기는 아, 에티오피아죠. 근데 얘네가 중간 지역을 한 번씩 거칩니다. 어디를 거치냐 하면 얘는 중국을 거치고 얘는 이제 그 아라비아 반도의 뭐 모카항? 네, 모카항을 거쳐요. 아라비아 반도에. 이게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이게 한국으로 들어오고 유럽으로 건너가죠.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뭔가 변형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여기서 건너오면서 불교의 이제 종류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여기는 이게 그대로 카페 문화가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차이점 하나 찾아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하나 또 나타나는 거는 여기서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 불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약간 그대로 이제 종팔 통합 이런 수, 경우가 나타났지만, 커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 조금 여기서 이제 아실 수 있는 거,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이제 티 문화가 있었잖아요. 그거를 밀어내고 들어왔죠. 뭐 그런 차이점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이 번 가면 다의 관점에서 가와 전문점 차이를 설명해 보시오. 어, 그럼 이제 여기는 다의 관점이 들어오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다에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세 가지죠. 뭐 동화, 병존, 융합. 그럼 이제 이건 여러분 답변 메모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가와 나를 보라 그랬는데 가와 나를 봐라. 그러면 이건 쉽게 얘기하면 가의 팔만대장경은 이 중에 뭐냐? 그리고 왜 그러냐? 나에서도 그럼 이 셋 중에 뭐냐? 그리고 이유가 뭐냐? 요거를 설명해 달라는 문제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놓으시고 개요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가에서 다를 참고해서 라의 연변의 의미를 얘기해봐라. 라의 연변에서는 이제 여기 연변이죠.
음. 그러면 이제 이 답변 구조는 조금 정리를 하고 가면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봐야겠죠. 그러면 우선 얘는 우리가 해야 될 게 어, 다부터 좀 얘도 비슷하게 가져와야겠죠. 삼 번도. 그럼 이제 다에서 여기 이제 세 가지 얘기했었잖아요. 동화, 병존, 융합. 그럼 라에서, 라의 연변에서도 뭔가 여기에 해당되는 개념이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음, 일단 이게 첫 번째, 일 번. 두 번째는 뭐예요? 가와 나를 활용, 가나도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우리가 가나도 이제 이 중에서 하나로 잡았잖아요. 어디에 해당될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건 여러분 실제 풀기에 따라 달라져요. 실제로 내가 가는 예를 들면은 뭐 병존으로 잡았다. 그러면 라에 나와 있는 이것과 그러면 가에 나와 있는 불교는 비슷하다. 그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동화로 잡았다. 나는 그러면 아 이것과 나는 비슷한데 왜 비슷하다. 그럼으로써 이제 제시문 가나까지 활용이 되는 거겠죠. 음, 이렇게 두 부분을 해주셔야 이 문제가에서 출제자가 원하는 얘기들을 제대로 해주는 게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일단 수능 전에 진행될 고려대학교 계열적합형과 고른기회 면접 이제 가장 최신 기출문제들을 좀 풀어봤고요. 제가 작년 영상에서 강조를 너무 한다고 댓글이 달리기도 했지만 역시 비교 문제가 일 번으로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거 좀 주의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고, 음, 이 영상을 보고 저랑 좀 같이 면접을 준비해야겠다, 어, 아니면 이제 이 영상만으로 부족하니까 가서 좀 더 어, 물어봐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어, 저랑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일 대일 수업 형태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수능 전에 전형이다 보니까 수능 부담들이 있어서 뭐 이제 그룹 수업으로 계속 쭉 가는 건 원치 않으시고 각자 횟수 조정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서요. 보셨다시피 문제 자체로만 놓고 보면 난이도가 가장 높은 계열적합형이기 때문에 서울대나 연대나 좀 같이 준비를 해온 친구들 입장에서는 한 세 번 정도 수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준비가 많이 안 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곱 번까지도 제가 커리큘럼을 짜서 진행을 하니까 역시 학원으로 좀 문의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고른기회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아서 그래도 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면 충분히 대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황에 따라 각자 상황에 따라 좀 다르니까 이 면접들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지금 저희 학원 프로그램 운영되고 있으니까 예, 필요에 따라서 연락을 주시면 저랑 같이 면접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뭐 지난번 작년 영상이나 올해 영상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대한 빨리 좀 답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전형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